저 오늘 플러싱 가요. 오늘 31도 너무 더워요. 저는 오늘 거기 플러싱에 나이키 아울렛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거기 쇼츠 있나 좀 보려고요. 그 여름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반바지 컬러 예쁜 걸로. 여기가 맨하탄이고요. 여기가 센트럴 파크, 여기가 퀸즈, 여기가 브루클린이에요. 근데 플러싱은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라 색깔 7 train 타고 종점까지 갈 거예요.
7 Express train. The next and last stop is Flushing, Main Street.
Women's 바지가 너무 다 짧아서 지금 men's 보러 왔어요. 오, 겨울에 이런 거 입으면 너무 따뜻하고 좋겠다. 곰돌이 컬러. 여기 이렇게 사이즈별로 운동화가 있거든요. 진짜 다양해요. 보물찾기 하는 것 같죠? 이거 어떤가요? 갑자기 쇼츠 보다가 제가 이런 indie pink, 뭐지? Mute pink? Tone down된 핑크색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뭔가 색이 예뻐서 눈에 들어왔어요. 제가 골라온 옷이에요. 엄청 알록달록하죠? 상큼한 컬러 한번 입어보려고요. 색은 예쁜데. 그리고 이게 약간 tie-dye인가? 바랜 듯한 느낌이거든요? 너무 매력있는 사야 되나?
어떡하지? 그리고 쇼츠는 이게 요가 바지였어요. 일단 이건 패스. 이거 시선강탈로 바지 컬러가 엄청 쨍한 노란색이에요. 예쁜데? <laughs> 이거 안 올라가요. 안 올라가. 이거 저 색깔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거는 X 라지라서 너무 커요. 연한 스우시가 있는 연보라색 팬츠. 소재도 엄청 시원하고 좋은데 엄청 커요. 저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거 예쁘다. 이거 진짜 사이즈만 맞으면 샀는데 어떡하지? 친구 만났어요, 지금. 옷 해주세요. X small 후드티가 <laughs> 몸을 다 덮고 있어, 몸이.
제가 작은 이유예요.
아가아가 해서. <laughs>
<laughs> 어떻게 이렇게 작을 수가 있어, 언니? 나 <laughs> 어떻게?
아니야, 내가 큰 거야. 리니야, 내가 큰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게 운명인 거야.
<laughs> 네.
왜냐면 이렇게 넓은 매장에서 딱 하나씩만 남았는데 심지어 내 몸에 맞잖아.
<laughs> 그리고 예뻐요.
맞아. 근데 뉴욕은 그 뉴욕 사람들도 시그널 잘 안 지키잖아.
네. 아니 그냥 뭐 길 건널 때 보면은 그냥 바로 앞으로 걷지 않아요?
응. 어, 맞아. 나 뉴욕에 초반에 왔을 때 내가 신호등을 너무 잘 지키니까 옆에 있던 친구가 너 뉴욕 온 지 얼마 안 됐어 이랬어.
<laughs> 앞으로 걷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내가 보기엔
아무리 긴 그 횡단보도가 있어도 다들 눈치껏 가는 거라고.
네. 눈
그게 뉴요커라고.
요.
근데 지내다 보니까 맞는 말이야.
<laughs>
너무 얘네 익숙해. 무단횡단 익숙하고.
맞아, 맞아.
근데 차들도 아무렇지 않아 하지 않아?
늘, 늘. 맞아, 맞아. 그럼 나도 찍어야지. 하나 사서 내일.
먹어볼까?
네. 네?
차야, 차.
보리차, 보리차.
우리 진이가 좋아하는 차.
오. 오, 대박. 나 왜 마시면서 몰랐지? 네. 저거를 갖고 와서.
뭐, 이거? 이거?
예.
어, 뭐야. 왜 세팅을 엄청 잘했어. <laughs> 혹시 직원이세요?
저 여기 직원. <laughs> 저 여기 직원.
아, 이렇게? 이거 이름 뭐야?
이거 孜然.
즈란?
예.
이거는?
이건 고춧가루.
근데 왜 즈란, 이거는, 이것도 즈란이라며.
<laughs> 이거는 사실 지란이 들어가지 않아요. 사람들 자꾸 착각을 하는데 이게 지란이에요.
아, 이게 즈란이야?
예. 이거 지란 씨 있답니다.
근데 저기 뉴진스 노래 쿠키가 재생되려고 해.
예. 근데 포즈 됐어요.
어. 약간 중국말로 뭐라 뭐라 써있어.
视频已暂停，是否继续观看？
계속 재생하실 거냐고요? 맞아?
안녕하세요.
단골 인증했어 방금. 직원분이랑 인사. 이거 너무 귀엽다. 술 취한 오리 볶음. 이름 너무 귀여운데? 우리 대신에 오리가 취해준 거잖아.
아이고 진짜.
이거 아니면 약간 청경채 볶음 아니면 막 그런 거 있잖아. 중국 사람들 많이 먹는 거.
아, 이거 드셔보시겠어요, 그러면?
이거 뭐야? 고기 건두부 쌈?
네, 이거가 되게 약간 중국식 같은 그런 이름이에요.
그래? 진짜 중국식 먹어볼래? 근데 진이는 고수 같은 거 못 먹으니까.
근데 둘이 드시면 되니까.
아니, 나는 셋이 같이 먹을 수 있는 게 좋아.
그니까.
아니, 근데 여기 되게 음식 사진 되게 잘 찍은 것 같아.
그러니까요.
맛있어 보인다.
근데 실제로 이렇게 나와요.
진짜로?
네. 啊，你好，那个要一个羊肉，要一个牛肉，再要一个肥肠。
牛肥肠。
哦，要那个叫啥？ <laughs> 啊，米肠。
米肠。
哦，
Can I get another cup with just ice? Oh my god.
이게 그 아바이 순대인가?
네.
근데 나 이거 밑반찬도 너무 맛있어 보여.
다 드시고 가세요. 안 되면 투고 엄마.
예. 혹시 직원이세요?
저 여기, 이거.
매너손.
이거 너무 작네. 작네.
이거 찍어야 돼. 일단 매너손하고 음식 나눠주고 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먹읍시다.
잘 먹겠습니다.
대박.
와, 이거 조금 더 이렇게 해가지고 드시면 돼요. 여기 지금 여기 불이 너무 세요.
아, 그거.
이거, 아, 얘도 타겠다.
너무 맛있어.
이거 약간 수육고기 느낌 나요.
섞어서 찍어봐.
너무 맛있어.
맛있죠?
응. 아, 어머 이거. 아, 나 이거 벌레인 줄 알았다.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오.
보여줘야지. 나 깜짝 놀랐어. 진짜 이렇게. 이게 왜? 순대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어.
아, 맛이 없어요.
이걸 튀겨야 되는데 왜 질퍽하게 하는지 모르겠어.
우리 힘내서 순대 하나씩 먹을까?
거기 힘이 안 나요, 언니.
터질 것 같은데 배가?
아, 나 음식 남기는 거 너무 싫어.
아, 싸가요, 싸가.
이거 싸가면 안 돼요? 이거랑?
싸가요, 싸가요, 싸가요.
그래도 되나? 너무 조금이라서.
네. 아니, 괜찮아요.
아니, 그래도.
사갈래.
싸가요, 싸가요, 싸가요.
아니, 작지 않아요.
네. 요거 다 싸가요.
나 가져가도 돼?
네, 언니가 가져가.
네.
언니가 너무 행복해하니까.
그럼 나 내일 또 순대 먹을 수 있어. <laughs>
어머, 오면 안 되는데?
저는 보고
아, 페르페라. 이거 진짜 오늘.
저는 제가 오히려 이런 거 진짜 못 챙기거든요. 근데 얼마나 덥나 확인하려고 했는데 비가 있는 거예요. 저는 ISTJ들이라 <laughs> 당연히
나 우산 진짜 원래 되게 잘 챙기는데.
그래서 제가 안 물어봤어요.
여기, 여기, 여기.
있다는데요? 있다는데요, 리지?
어.
오, 괜찮은데요?
아!
근데 너무 못생겼잖아.
나도 $5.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나 뉴욕 집에 우산만 지금 4개야.
Thank you.
<laughs>
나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
그거 얘 튼튼해 보인다.
이거 너무 괜찮은데?
나 그거 할까?
어?
Yeah, I want this. <laughs> 나 오늘 핑크색 티 샀는데 이거 핑크 핑크.
근데 이거 이쁘다. 이거 이쁘다.
예! <laughs>
이야.
우산 산지 5분 만에 비 그친 것 같아요. 소화시킬 겸 아디다스 왔어요.
네.
엄마 슈퍼스타 없으셔?
근데 없는데 이거 좋아할지 모르겠어요.
응응. 근데 슈퍼스타가 런닝화처럼 편하지는 않아.
생겼잖아요. 그니까 좀 딱딱하고, 예, 좀 무겁고 그리고 약간 좀 너무 젊은이 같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엄청 가볍지도 않잖아, 사실. 조금 더 런닝화 스타일 가벼운 거 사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발 편하게?
이게 남자 kid인 거 지금 이거 아까 내가 봤는데 사이즈가 엄청 크게 나와요.
이거 가볍다.
아까 내가 이거 봤어요. 이게 남자 kid라서 근데 키가 안 닿아서 보이지가
아니면 이거는? 흰 색깔. 흰 색깔 괜찮지?
이것도 애들이에요?
않아요.
사이즈 몇 신으신다고?
이거 아마 3 and half가 될 것 같아요.
3 and half?
예.
꺼내줄게.
감사합니다.
대박.
이거?
예.
대박.
근데?
저게 어떻게 닿지?
아, 그니까.
아니면 이거?
<laughs> 그니까 나 아예 보지도 않았는데?
우와.
이것도 되게 편해 보이는데?
그거 편해 보여요.
대박.
이거 4 and half 이거 몇이야?
저거 이쁘다.
3 and a half 있어요?
어머, 내 키로는 저게 안 보였어.
맞아. 저 지금 완전 완전 식겁했어요. 제가 핸드폰을 이게 이렇게 탁 놓고 이렇게 꺼낸 다음에 제가 다른 일을 본 거예요. 근데 조금 있다가 핸드폰이 없어진 거를 알게 돼가지고 지금 온 매장을 다 돌아다녔거든요. 분명히 어디 위에 놔둔 기억은 있는데 그게 어딘지를 몰라가지고. 근데 옆에 <laughs> 있던 다른 친구가 아까 전에 소민 언니 그 신발 박스 위에다가 핸드폰 놨잖아요. 이래가지고 다시 거길 갔더니 제 핸드폰 위에 다른 신발 박스가 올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못 봤던 거예요. 아, 핸드폰 잃어버릴 뻔했어. 너무 심령감수했어요. 진짜 심장이 엄청 뛰어요. 다행이다. 고마워, 진이.
이거 어때요? 이게 아디다스 탱크인데 똑같은 거 두 개 그냥 레이어해서 입은 건데 괜찮나요?
Do you have anyone with Adidas?
플러싱의 밤거리. 미국, 한국, 중국어가 난무하는 간판. 저는 남은 음식과 아까 구매한 우산과 함께 귀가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